겨울 캠핑에서 따뜻한 물을 좀 쓰려고 어, 무시동히터 배기관에 감을 동관하고 실리콘 호스, 그 다음에 십이 볼트용 어, 모터 펌프, 이거 뭐 수족관에서 쓰는 거죠, 이 조그만 펌프. 그리고 예, 스위치, 예, 모터 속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, 이렇게 네 개를 예, 샀습니다. 비용이 얼마 들었더라? 삼만 원인가? 예, 이 정도 들은 것 같아요. 요거는 뭐 만드는 거는 나중에 또 추가로 또 하겠습니다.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요. 배기관에 동관을 쫙 감았는데요. 어, 감는 게 그리 쉽지는 않지만 그리 어렵지도 않아요. 동관을 삼 미터를 샀는데, 야, 보니까 오 미터를 샀으면 더 좋을, 좋았을 걸 그랬습니다. 지금 삼 미터 감으니까 이십 한, 촘촘하게 감았잖아요. 이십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감겨요. 그리고 물 빼는 데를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두 개를 음, 한 오 미터 살 거를 그랬나 봐요. 근데 뭐 잘라줘 온 거니까 뭐 잘할 수 없죠. <laughs> 이 텐트하고 여기 우리 식당, 밤에 추우니까 이런 식으로 그 무시동 히터에서 이렇게 식당에다가 뜨뜻한 바람을 넣어주면요, 어, 뭐 하나도 안 춥게 예, 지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밤 되면 이거 이제 그 열풍관 빼가지고 이 텐트 위로 딱 올리면 또 텐트에서 또 자면 돼요.
그냥 흙으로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거는?
한겨울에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. 한겨울에도 이쪽에서 지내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, 네.
상관없으면 될 것 같은데?
뭐 텐트에는 바닥은 전기 장판으로 난방하고 공기는 무시동 히터로 데우고 그러면, 어, 등 따뜻하고 얼굴 안 시렵게 잘 수 있습니다.
뭐 있어, 이게? 에이.